처음 결혼 약속을 했던 날, 오랜 노력 끝에 승진 소식을 들었던 날, 내 아이가 처음 엄마라고 불러준 날, 기억하고 싶어서요. 그리고 지금 소중한 날을 기념하려는 당신.
루이야, 엄마 아빠가 너에게 꼭 가르쳐주고 싶은 것은 함께하는 삶의 가치란다.
단순히 기억하는 것을 넘어 당신이 느낀 그 떨림과 기쁨은 분명 특별한 것이니까요. 바로 당신의 좋은 날, 그날의 기쁨을 누군가와 나누기.
그런 소중한 순간에 소중한 날에 기부를 한다면 더 건강하게 행복하게 좀 자라지 않을까?
당신의 특별한 날로 더 큰 사랑을 시작해보세요. 당신의 특별한 날이 모두의 특별한 날이 됩니다. 좋아서하는기념일.